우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 주행 조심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아, 좋다. 어, 아, 비가 막, 아이고야. 여러분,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야, 아이고야. 아, 주행 중에도 문이 닫히는구나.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갈리고 있고.
이하로는 되게 안락하다. 저 지금 스포츠카 탄 기분이 하나도 안 들어요.
아, 그리고 쇼바가 생각보다 딱딱하진 않아서 의자가 높이 있으면 이상해 보여.
오. 음. 응?
밖에서 보면. 그 밖에서 보면 되게 차가 더 왜소해지는 느낌?
어.
약간 바보 같아 보이는?
어, 어. 이런 차를 타면 야타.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그냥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laughs> 아,
요거를 키면 좀 딱딱해지는데 그런다고 해서 뭐 엄청 불편해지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어, 어. 오, 남자라는 게 굳이 그냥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한 것만으로 내가 괜히 밟아야 될 것 같은 의무감이 생겨요.
더 밟아야 돼. 아까 말한 연비 사 점 영 나오고 있죠. 구 점 구 킬로미터를 사 점 영으로 왔으니까 일 점 이 리터 썼네요.
아, 아.
약간 지하철에서 여기까지 삼천 원 썼어요.
와, 씨, 난 절대 못하겠다, 진짜. 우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 와, 엄마야, 그만! 나 존나 무서워. 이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잖아요?
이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
확실히 다른가요? 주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엑셀에 얹으면 확실히 팡팡 튀어나가니까.
네. 아, 아, 그 파방 하는데, 야, 이 맛에 스포츠카 타지. 그, 그 느낌이 딱 들어, 진짜. 좋아. 진짜 좋더라.
여기 사천에 이제 걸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limit이 걸려 있어서 스포츠 스포츠 에스엘케이 시절부터 있던 거라서.
아, 아, 더 이상 안 나가네. 아, 그래요? 스포츠카를 타봤어야 알지.
심, 심사장.
아, 그래, 타봤네, 생각해보니까.
음,
제 심, 심사장님을 엄청 자주 만났었잖아요. 유튜브 초창기 때 심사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음, 그죠, 그죠.
그게 되겠니? <laughs> 근데, 아, 물론 지금도 안 되고 있긴 하지만 제 깜냥에는 사실 저 뭐 구독자 사천 분만 계셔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더 계셨으면 좋겠지만 뚝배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아, 들어가십시오. 아, 들어가십시오. 아, 저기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빨리.